네, 이렇게 전산망 공격을 받은 방송사와 금융사는 이런 사태를 막기 위해 보안업체의 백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방금 전해드린 것처럼 이런 백신도 모두 무용지물이 됐는데요. 사전에 차단할 수 있는 방법은 없었을까요? 이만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방송사와 금융권을 상대로 한 해킹 공격에는 신종 악성 코드가 사용됐습니다. 유수의 보안업체 백신도 신종 악성 코드 앞에서는 무용지물이 됐습니다. 보안업체 안랩의 V3를 이용하는 MBC와 신한은행, 농협, 하우리의 바이로봇을 쓰는 KBS와 YTN 모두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악성 코드 샘플은 수천 개, 수백 개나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저희가 이제 다 진단한다는 보장은 없기 때문에 그 중에 일부 변종 악성 코드나 신종 악성 코드는 진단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공격 대상의 방어 체계를 철저히 파악한 뒤 프로그래밍된 신종 악성 코드는 차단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치밀한 사전 준비로 악성 코드를 숨겨놓는 지능형 지속공격 APT 수법 앞에서 컴퓨터 백신은 아무 힘을 쓰지 못했습니다. 안랩의 경우 최근 APT 공격을 사전 차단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개발했지만 자신의 서비스를 이용하는 고객들도 피해를 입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수동적으로 막는 것이 아니라 좀 더 공격적으로 막는 그런 기술들이 지금 나왔고 그것을 지금 적용하면은 막을 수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제품이 적용됐었으면은 그 신제품이 됐었으면 막을 수 있었을 텐데 좀 하는 아쉬움은 좀 있습니다.
학계에서도 변종 신종 악성 코드가 하루에 10만 개 이상 발생된다며 사실상 모든 악성 코드를 차단하는 것은 힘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웹에 특화된 공격은 웹 전용 보안 솔루션을 쓴다든지 이렇게 다단계 방어를 구축해두고 또 사람이 수시로 분석과 관리에 참여를 해야만 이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신종 악성 코드에 대한 뚜렷한 예방법은 아직까지 없는 상태. 결국 낯선 이메일이나 영상을 열어보거나 내려받지 않는 노력이 중요하다는 게 다시 한번 확인됐습니다. YTN 이만수입니다.